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육일 전북 삼례읍 한 슈퍼에서 부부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금고는 강제로 열려 있었고 내부는 어지럽혀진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외부 침입 흔적은 없었고 도난 정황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날 밤 인근 주민은 낯선 인기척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강도살인으로 판단하고 수사본부를 꾸렸습니다. 사건 발생 구 일 후 삼례에 살지도 않았던 청년 세 명이 갑자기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경찰은 유사 전과와 사건 당일 알리바이 부재를 근거로 추목했습니다. 더군다나 한 주민은 그날 밤 그들과 비슷한 옷차림의 남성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경찰은 세 사람을 참고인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첫 진술에서 세 명의 청년들은 모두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분리신문 형태로 조사를 십 회 이상 이어갔습니다. 또한 세 명의 청년들의 조서 작성은 대부분 심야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변호인 입회가 단 한 차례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첫 자백은 피의자 이모 씨가 입을 열면서였습니다. 이모 씨는 피의자 김모 씨와 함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곧이어 김모 씨와 장모 씨도 자백을 했습니다. 그렇게 경찰은 자백을 확보했다고 발표하고 세 사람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하지만 수상하게도 체포 과정에서 녹음이나 영상 기록은 남지 않았습니다. 자백은 모두 문서화됐지만 진술 간 세부 내용은 엇갈렸습니다. 그렇지만 수사 보고서에는 진술 차이는 의미 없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술 내용 중에 김모 씨는 이모 씨 뒤에 서 있었다고 진술했지만 이모 씨는 김모 씨가 피해자를 때렸다고 말했습니다. 장모 씨는 아예 김모 씨가 가게 안에 들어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세 사람의 진술은 범행 시각, 경로, 도구 사용 모두 달랐습니다. 더군다나 현장 구조에 대한 설명과 자백 또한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세 사람의 사건 현장에 있는 지문, 족적, 혈흔 등 모든 물적 증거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경찰은 세 명의 청년들이 모든 진술을 증거로 채택했습니다. 또한 슈퍼 주변에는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국과수는 피해자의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서 외부인의 흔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유일한 목격자는 범행 장소에서 밤새 인기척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증거 채택의 이유를 자백 외에 신뢰할 수 있는 증거는 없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세 명의 청년들은 구치소로 이감된 뒤 편지에서 경찰 조사 중 폭행을 당했다고 썼습니다.
심지어 김모 씨는 조사 중 발작 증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수사 기록 일부는 작성 시간조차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다른 용의자의 가능성은 없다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피의자들은 모두 자백을 인정하는 조서에 서명하고 동의했습니다. 피의자는 법률 지원은 받지 못한 채 조서에는 피의자 본인의 서명만 남았습니다. 그 시각 가족들은 체포 사실을 언론 보도를 통해 알게 됐습니다. 가족이 경찰서를 항의 방문했지만 면회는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언론은 자백 확보에 초점을 맞춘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그렇지만 경찰은 자백만으로도 충분하다며 기소 의견을 제출했습니다. 그렇게 검찰은 서명한 자백 조서를 핵심 증거로 채택하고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재판에서 피고인들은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그들은 고문과 협박에 의해 허위 자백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재판부는 자백의 신빙성을 모두 인정하고 피의자의 주장을 기각했습니다. 그렇게 김모 씨에게는 징역 육 년이, 이모 씨와 장모 씨에게는 각각 징역 장기 사 년, 단기 사 년이 선고되었습니다. 피의자들은 항소를 하였지만 재판부는 모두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법원까지 상고를 기각하며 결국 유죄를 최종 확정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각기 다른 교도소로 이감됐습니다. 피의자들은 포기하지 않고 복역 초기부터 진정서를 반복적으로 제출했습니다. 그렇지만 사건은 판결 확정으로 공식 종결됐습니다. 수감 이후 김모 씨는 복역 초기에 정신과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모 씨는 일지 형식으로 매일 같은 문장을 썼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모 씨는 가족에게 진실은 아무도 믿지 않는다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피의자 가족의 면회는 한 달에 한 번으로 제한됐습니다. 그렇게 사건 발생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겨울 나라 슈퍼까지 폐업을 했습니다. 수년이 지나면서 언론 보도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삼례 나라 슈퍼 사건은 과거의 범죄로 분류됐고 더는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교도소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피의자들은 무기력하고 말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피의자 가족들은 여전히 진정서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세 사람은 복역을 하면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형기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천삼 년 또 다른 교도소의 한 수감자가 삼례 사건을 자백했습니다. 그 자백은 가족을 통해 언론사에 전달됐습니다. 그 자백 내용 중 일부는 당시 수사 기록과 일치했습니다.
그렇지만 경찰은 신빙성이 없다며 해당 자백을 묵살했습니다. 검찰 또한 기존 판결 유지를 고수했습니다. 그렇지만 피의자 가족들은 사건 접수를 다시 시도했습니다. 결국 수사 과정에 대한 외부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특히 보고서에는 고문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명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건은 또다시 법률 검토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기록 정리와 진술서 작성도 동시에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세 사람의 동의서가 교도소에서 최종 접수됐습니다. 피의자들의 가족과 시민단체는 기자회견을 통해 재심 청구를 알렸습니다. 가족과 시민단체의 변호사를 통해 재심 청구서는 정식으로 법원에 제출됐습니다. 이어서 추가 보완 자료가 접수됐으며 사건 번호가 부여됐습니다. 사건은 재심 개시 여부 심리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재심 개시 하루 전 사건 기록은 다시 법원의 책상 위로 올랐습니다. 그렇게 법원은 관련자 소환 없이 사건 기록만으로 판단에 들어갔습니다. 십칠 년 전 자백으로 시작된 사건은 이제 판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법원은 마침내 세 사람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쓴 지 십칠 년 만에 세 사람은 드디어 죄인의 굴레를 벗고 명예를 되찾았습니다. 이후 그들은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진범은 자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소시효 만료 등의 이유로 이 사건에 대한 처벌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공권력의 강압수사와 오심 및 재심의 대표 사례로 남았습니다. 그날의 범죄 목소리였습니다.